사람 믿으면 인생 망합니다. 이십 년 우정도 돈 앞에서는 남남이 될 수 있고요. 당연히 내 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뒤에서는 내 욕을 하고 다니는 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무도 안 믿고 도를 닦으면서 살라는 것이냐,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관계에 좀 치여본 분들은 어느 수준까지만 믿을 건가, 여기에 굉장히 민감해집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마냥 모호한 기준이 아니라 구체적인 세 종류의 필터를 제시드려 볼게요. 우리가 사람을 볼 때 믿을만하네 라고 생각하는 건요, 사실 아무런 근거가 없이 내 기분 따라 정할 수도 있습니다. 내 말 잘 들어주고 예의 바른 이런 사람을 보고요, 믿을만한 사람이야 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물론 그것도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지만 믿을만하다 이 개념은 서로 사이가 좋을 때, 안전한 상태일 때 주로 필요한 것이 아니죠. 문제가 생겼을 때나 관계에 트러블이 있을 때 이 서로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친한가, 잘 통하는가 이것보다도 이 사람하고 문제가 있어 봤는가, 그 문제를 해결했다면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했는가, 이 기준으로 설명을 해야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이 상호 믿음의 기준을 세 개로 나눌 수가 있게 됩니다. 신뢰, 신용, 신망, 이 세 개로 구분을 지어볼게요. 신뢰라는 건 핵심부터 말씀드리면 예측 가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처음 본 사람을 믿을 수가 없는 이유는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보일지, 나한테 피해를 줄 사람은 아닌지 판단이 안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긴장과 의문이 자동으로 생깁니다. 예상이 되는 게 없으니까 조심스럽죠. 근데 유독 빨리 신뢰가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아무리 오래 봐도 미덥지 않은 관계가 있어요. 그 핵심이 이 사람이 약속을 제대로 지키는가, 이 차이라고 봅니다. 이천이십 년 발표된 예일대학교 에데러 박사와 케임브리지 슈나이더 박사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사람 간의 신뢰 형성에 있어서 이 약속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일반적으로 알고 지내는 사이보다 약속을 통해 소통하는 경우 신뢰와 협력 수준이 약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고요. 한 번 약속을 해본 관계는 추가로 약속을 하거나 증명을 하지 않더라도요, 최대 삼 주까지 신뢰가 유지되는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이 실험은 실험실 밖에서 시간이 지나서도 관찰을 이어갔는데요. 이는 현실 세계에서도 적용이 가능하다는 단서를 함께 담고 있습니다. 문제는 실제로 우리가 관계를 할 때는요, 우리 약속하자 라고 말로 꺼내는 일이 많진 않다는 겁니다. 대신 사회적으로 모두가 동의하는 약속들은 많이 존재하죠. 우리 몇 시까지 보자 하는 시간 약속이 있고요.
거짓말을 하거나 정보를 왜곡하지 않는 정직이라는 약속도 있습니다. 도로나 공공장소에서 규칙을 잘 따르는 것도 사회적 약속의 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행동이 성실한 사람, 건실한 사람은 금세 신뢰를 얻습니다. 하지만 이 신뢰와 별도로 구분을 지어야 하는 게 신용입니다. 똑같이 믿을 신을 쓰는데 뒤에다가 쓸 용자를 써요. 쓰는 것, 이 소비에 대해서 믿음직한가는 좀 다른 영역입니다. 이 사람이 약속 시간 잘 지키고요, 예절도 훌륭하고 횡단보도 파란불일 때 건너니까 돈 욕심 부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신뢰는 자기가 관계 속에서 남에게 어떻게 비춰지는지 좀 고상하게 표현을 하면요, 명예적인 부분에 가깝잖아요. 근데 신용은 내가 거래에 있어서, 돈에 있어서 믿음직한지 이 이익에 대한 욕구가 더 큰 작용을 합니다. 성격 더러워도요, 거래는 깔끔한 사람 많습니다. 반면 믿을만하고 성실한데 신용은 전혀 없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이게 꼭 돈 몇백만 원씩 빌려주고 그래야 알 수 있는가? 꼭 그렇진 않습니다. 택시비 오천 원 빌려주면요, 보내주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도 집 가서 바로 계좌로 보내주는 그런 친구가 있는 반면 그깟 오천 원 그냥 용돈 준 셈 치면 안 되냐 이런 사람도 있어요. 이 신용이 부족한 사람은 남의 돈을 어떻게 여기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갈 정도로 겉으로 티가 납니다. 이런 사람은 친하게는 지낼 수가 있는데 뭐 같이 하자고 하면 솔직히 믿음이 잘 안 가겠죠. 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신용이란 건 말로 잘 구슬리거나 감정으로 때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숫자의 크기와 시간의 길이 좀 대놓고 말씀을 드리면 돈의 액수와 갚는 기간이죠. 이 명확한 기준 두 개로 움직이기 때문에 모호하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오히려 사람 좋아서 성품이 관대하고 유도리가 있고 이런 사람이 신용면에서 약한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다르게 사람을 구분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신뢰는 사회적으로 나랑 잘 지낼 수 있는가, 피해 입히지 않을 것인가, 이 문제라면 신용은 경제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가, 돈 피해 주지 않을 것인가, 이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신용에 대한 약속은 신용으로 봐야 할 것이고요. 신뢰에 대한 약속은 신뢰 자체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피해도 줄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상대를 존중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건 잠시 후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럼 이 둘을 가지고 어떻게 사람 필터링을 할 것인가? 상호 믿음의 개념을 이렇게 분리를 시키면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긴 하는데요. 그래도 중간 정리 겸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일 제가 이십 년 동안 알고 지낸 지인이 있어요. 서로 고민 상담도 해주고 피드백도 해주는 사이여서 아, 이 사람하고 관계로 문제 생길 일은 없겠어 생각을 서로 합니다. 이건 신뢰죠. 근데 겨울에 붕어빵을 꼭 해보고 싶다고 돈 좀 몇백만 원 빌려달래요. 이건 제 개인적으로는 안 빌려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서로 피드백을 해줄 정도의 능력이 있고 직장도 다니는 다 큰 성인인데요. 겨울에 그거 할 돈이 없다면 경제관념이 너무 약하거나 빚이 너무 많거나 자기 돈 쓰기 싫거나 이 셋 중 하나일 겁니다. 도와준다 한들 그분이 제대로 수익을 남기기는 어렵겠죠. 이게 혼동되면 믿을 만한 친구한테 돈 빌려줬는데 잠수 타고 이런 일 나오는 겁니다. 아니면 오랫동안 거래해온 영업처 사장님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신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장님이 우리 탁구 모임에 한번 나와보세요 해서 가봤는데 갑자기 형님 동생 하자는 거예요. 내가 거래 관계로 있을 동안은 이런 데는 참석을 안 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본인의 성향이나 비즈니스의 관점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신용으로 쌓은 관계가 신뢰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거래로 발목 잡히고 관계에서는 아랫사람이 되니까 나오기도 뭐하고 안 나가기도 불편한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좋게 볼 수 있는 구조 안에서 그리고 그런 상황 속에서 움직여야 좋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뢰와 신용은 보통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손해가 있어도요, 마음을 다잡으면 복구가 되는 편입니다. 근데 정말 위험한 게 다수의 사람으로부터 믿음을 얻는 신망입니다. 이건 바랄 망자를 써요. 여러 사람들, 어떤 조직 내에서 믿을 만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고유 능력치도 당연히 있어야 하지만요, 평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남이 남에게 어떻게 나를 말하고 있는지 이 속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신망을 쌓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일 대일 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또 다른 일 대일에서 좋은 관계가 되면 그들끼리 말할 때 땡땡씨 참 괜찮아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신망에 눈이 멀어버린 사람, 다르게 표현하면 권력 욕구가 건강하지 못하면 그 시간을 기다리질 못합니다. 그때 하는 게 정치질이죠. 여러분, 내 편을 만드는 가장 빠른 방법이 뭔지 아세요? 선물 사주기, 칭찬해주기 아닙니다. 적군 만들기입니다. 남의 뒷담화를 하고 모함을 해서 공동의 적을 만들면요, 그게 가장 빠르게 남을 내 편으로 포섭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한테 정치질 하라고 권해드리는 게 아니라요, 유독 빠르게 내 편이 되어가는 사람, 이 사람은 한 번쯤은요, 왜 이렇게 급속하게 친해졌을까? 이걸 생각을 해보는 게 좋다는 겁니다. 좀 오래 지난 일이어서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는 동생 중에서 세상 착한 놈, 호구 같은 놈 소리 듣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도 멀리서 볼 때는요, 야, 저래서 세상 어떻게 살려 그러냐 이럴 정도로 순진하고 특히 형들한테 진짜 잘했어요. 무슨 요즘 애들은 개념이 없어서 제가 형님 잘 챙겨드려야죠 이런 말을 하고 다니니까 다들 엄청 좋아했습니다. 근데 하루는 이 동생의 직속 후배, 이 친구랑 저랑 둘이서 밥을 먹는데 막 신세 한탄을 하는 거예요. 본인 성과도 다 뺏기고 모함까지 당해서 요즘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도대체 누가 그러냐, 너 선배 그 착한 애한테 좀 도와달라고 해봐 이랬더니 말을 한마디도 못하는 겁니다. 이 친구가 왜 그럴까 보니까 그 호구라고 알려진 동생이 주동자였던 거예요. 나중에 그 동생 진짜 성품이 드러나고 신망을 잃고 나니까 원래 저런 사람이었나 싶을 정도로 사람이 바뀌는데요. 진짜 사람 속은 알 수 없는 거구나 크게 느꼈습니다. 물론 착하고 잘해준다고 모두 의심해 볼 건 아니죠. 사람이라면 그런 면이 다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 속에 뭐가 들어있을지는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런 가능성도 염두를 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 신용, 신뢰, 신망이 구분이 되면 사람을 지나치게 조심하는 겁쟁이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 구분이 되는 만큼요, 관계에 있어서 자유로워지는 면이 더 큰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관계 측면만 봤을 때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의 좋은 면만 봐줄 수도 있고요. 얘는 성격이 안 좋아서 그렇지 뭔가 같이 도모해볼 만은 하겠어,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나 자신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온전한 사람은 아닙니다. 스스로도 그걸 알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을 좋게 봐주는 사람이 나타나면 정말 감사한 거예요. 내 좋은 면만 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 재고 나눈다고 자책감 가지시는 게 아니라 건강한 방향성을 가지고 품는 의문은 건강한 관계, 건강한 나 자신도 만들 수 있다고 믿으시고 진지하게 오늘 내용으로 주변 사람들의 믿을 만한 부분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인의 좋은 점을 보게 되면요, 뭐가 생기냐면 내 편이 생겨요. 신뢰할 사람, 신용할 사람, 신망이 있는 사람, 이렇게 각각의 능력치는 뛰어난 사람이 주변에 많이 숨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평균을 내니까 괜찮은 사람이 안 보이는 거지 좋은 면만 보면요, 다 괜찮은 면이 있다는 거죠. 그 면을 바라봐주고 인정을 해주면 내가 그 영역에서 힘들 때, 예를 들면요, 인간관계 현타 올 때 있잖아요. 그때 이 사람이 나한테 위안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내가 좀 평판이 안 좋아지는 사건이 생겼어요. 그때 신망 있는 친구를 잘 알고 지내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사람 일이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 내 주변에서 각 영역에서 믿을 만한 사람들이요, 한두 명 알고 지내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을 어떤 영역에서만 의지해야 하는지 조금이라도 파악이 되면 힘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요, 이 친구 취약한 부분에 내가 힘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까지 정리하면요, 사람을 맹목적으로 믿지 말고 세 가지 기준으로 구분해 보시는 걸 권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신뢰는 약속을 잘 지키고 일관된 모습을 보일 때 생깁니다. 신뢰 관계에서 중요한 건 잘 지낼 때가 아니라 문제가 생겼을 때이기 때문에 친밀함을 기준 삼는 것도 좋지만 함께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받는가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신용은 경제적인 믿음을 말합니다. 성실한 사람이어도 돈 문제에서는 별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을 다루는 태도와 거래의 책임감이 신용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신망은 다수에게 좋은 평판을 얻는 것인데 이걸 얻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지나치게 빠르게 신임을 얻은 사람은 한 번쯤은 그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